말하면서 쓰면서 해요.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 그 오감을 다 활용해서.
아, 가르치듯이.
오, 좋네.
<laughs> 네.
오감 만족.
안녕하세요, 아지예요.
안녕하세요.
데이예요.
도비입니다.
네, 오늘은 저희가 자칭 서울대 암기 고수님들을 모시고 어떻게 하면 암기를 잘할 수 있는지 한번 들어보려고 해요.
아, 왜, 왜 아직 안 거죠? 저번에 파이 못 외웠잖아요.
아니, 제가 저만의 암기 방법, 오늘 전수해드릴 그 비법을 사용을 못했어요.
음,
그 비법을 오늘 전수해드릴 겁니다.
와.
음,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도비는요?
아, 저는 또 아이큐 백오십육을 자랑하는 이제 멘사 회원이 아니겠습니까? 어, 제가 공부할 때 열심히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꼼수예요. 최소 노력, 최대 효율. 그래서 저는 오늘 무조건 열심히 하기보다 여러분이 비교적 적은 노력을 들여서 효율적으로 암기 과목을 공부할 수 있는 개꿀 암기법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먼저 아지 공부법부터 한번 볼까요?
네, 그래서 저의 저번 학기 공부 자료들을 가져왔어요. 우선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, 일 차 공부법은 노트 정리를 하는 거고 이 차 공부법은 에이포 용지를 사용하는 거예요. 일단 노트 정리를 하는 이유는 이게 시간이 조금 더 들 수는 있지만 제가 그냥 피피티 자료나 강의록만 보고서 외우면은 이게 저의 문장으로 있는 게 아니라서 머리에 잘 안 들어와요. 그래서 노트 필기 정리를 할 강의록이나 피피티 자료, 교재 이런 걸 다 취합을 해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내용이나 교수님이 찝어주셨던 내용, 그런 내용들을 정리를 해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이해하기 쉬운 저의 문장들로. 그렇게 해서 우선 이해를 하는 거를 일 차 공부에서는 목표로 합니다. 이 차 공부법은 이게 에이포 용지를 사용하는 거예요. 우선 노트 정리를 했을 때 형광펜을 쳤던 그런 중요한 부분들을 조금 더 축약시켜서 에이포 용지 하나에 담아야 된다는 생각으로 이걸 줄이다 보면은 여기서 더 중요한 부분, 여기서 핵심 부분들이 어떤 건지를 생각을 하게 되면서 거기서 또 공부가 되고, 에이포 용지 하나에 이렇게 정리를 세로로 접은 다음에 정리를 하면은 이게 시각적으로도 외우기가 쉽거든요. 이 페이지 여기에 어디에 무슨 내용이 있었다. 이런 식으로 또 시각적으로도 암기가 돼요. 아, 이게 이 공부법이 주의사항이 있어요. 이게 벼락치기 할 때 좀 힘들어요. 왜냐면은 필기하는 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미리미리 노트 정리를 해야 되고, 에이포 용지는 어느 정도 바로바로 할 수가 있는데 필기를 안 해놓으시면 큰일 납니다.
음.
미리미리 해야 되는 공부법이에요.
완전 아지의 특성이 가득 담긴 암기 방법인 것 같았어요. 엄청 깔끔하면서도 귀엽고 그리고 되게 체계적이고 꼼꼼해요. <laughs> 어, 네.
감사합니다.
저는 그랬어요. <laughs> 도비 암기법도 너무 기대되거든요. 저 이거 지금 책이 지금 완전 두께가 장난
문과 대표.
어, 누가 문학 과목 암기 아니랬어요.
아닌데.
누가야, 나와.
제가 고등학교 때 썼던 자료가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없어가지고 대학교 와서 하는 교재를 가지고 왔는데요. 어, 일단 키포인트는 단권화, 그리고 반복, 사진 기억이에요.
음.
아지랑 되게 반대되는데 저는 노트 필기하는 걸 되게 비추하는 게 자기 말로 바꾸거나 아니면 이렇게 키포인트만 뽑아서 한 곳에 정리하게 되면 그게 막 선생님이 말한 사소한 것 중에 사실은 중요한데 내가 빠뜨린 게 있을 수도 있고, 선생님이 강조한 부분은 선생님 말투에서 조금 뉘앙스가 있잖아요. 그런 게 빠지게 되니까 저는 최대한 교과서에 다 이렇게 정리를 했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단권화를 할 때 여기 보시면 이제 색깔이 다 달라요. 필기를 한 게. 그래서 예를 들어 연필로 필기를 한 거는 내가 수업 시간에 직접 필기를 한 거고, 빨간색으로 필기를 한 건 뭐 빌린 필기에 있던 거, 이런 식으로 다르게 했고, 그리고 이제 따로 외워야 되는 거 있잖아요. 내용이 아니라 한쪽에 이렇게 따로 정리를 해놔서 내가 뒤로 다시 돌아가지 않아도, 아니면 다시 이렇게 막 줄글에서 찾아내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한 번에 눈에 볼 수 있게 정리를 해놨고, 형광펜 색깔도 다 다른 걸 알 수가 있는데, 이런 거는 제가 여러 번 읽으면서 첫 번째 읽을 때는 노란색으로 밑줄을 그을 거야. 내가 몰랐던 부분은. 그리고 두 번째 읽을 때 몰랐던 부분은 빨간색으로 밑줄을 그을 거야. 이런 식으로 회차를 거듭하면서 몰랐던 부분이나 어려웠던 부분들 밑줄을 좀 다른 색깔로 해가지고 내가 어느 부분을 어려워하는지, 그러면 좀 여러 번 어려웠던 부분은 계속 겹치죠.
겹치잖아요. 저도, 저도 약간 그렇게 하거든요.
어. 그렇게 하면 나중에 딱 한눈에 봤을 때 진짜 시간 없을 때, 아, 이 부분 좀 난리 난 부분 여기만 보면 되겠다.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다 문법표인데 문법표가 뒤에 한 번에 정리가 있는, 되어 있는데 저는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귀찮으니까 단권화를 위해서 여백에 이렇게 혼자 해놨고요.
음.
여기 보시면 밑줄 다 색깔 다른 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진짜 그거의 좋은 예시예요. 밑줄이 진짜 많은 걸 보실 수가 있죠. 다 색깔도 달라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읽으면서 밑줄 다르게 하는 거. 진짜 중요한 건 이렇게 여러 번 읽고 나면 사진 기억처럼 돼서 내용이 없는 거여도, 이런 문법처럼 막 딱딱 표만 던져놓은 거여도 나중에 시험을 볼 때 어? 이거 이렇게 책 두 페이지 있었으면 여기쯤에 있었던 내용인 것 같아. 이런 식으로 기억이 나거든요.
근데 그러기엔 페이지가 너무 많지 않아요?
어, 그건 그래요. 근데 그냥 몇 페이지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, 왠지 하, 어, 하얀 종이의 왼쪽 아래에 있었던 것 같아.
아, 그냥 그 왼쪽 아래에 있었던 거.
이런 식으로.
그건 저랑 비슷하다. 저 에이포에서 이렇게 여기에 있었던 거 그런 식으로 외우거든요.
음. 아. 오, 역시 암기는 비슷하네. <laughs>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가장 추천하고 싶은 건 소리내서 읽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제가 그래서 사실 도서관을 잘 못 가요.
음. 음.
소리를 내야 돼서.
어, 소리를 내야 돼서. 왜냐면 소리를 내면 말을 하면서 한 번 학습이 되고 동시에 내가 그걸 듣잖아. 그러니까 두 번 학습이 되거든요.
좀 꼼꼼하고 약간 공부를 열심히 한 티가 나거든요.
그쵸. 그런 것만 골라서 가지고.
근데 이게 사람마다 성향이 뭐 공부 방법도 다르고 하니까 다들 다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음.
제가 이렇게 쭉 봤는데 도비도 엄청 되게 뭐 딱 보면은 촘촘하고 아 진짜 이 사람 정말 학점 잘 받겠구나.
음.
<laughs>
노코멘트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번에 좀
이, 이런 마음이 진짜 많이 드는 그런 필기였어요.
음.
아지도 사실 저는 기대 많이 안 했는데 <laughs> 어, 아지, 아, 그게
너무해.
왜요?
아니라 그 그림 그리고 글자, 어, 색깔까지 거의 완벽한 필기를 보여줘서 오늘 되게, 되게 저도 많이 배워갔어요.
음.
네. <laughs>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꿀팁을 전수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.
꿀팁. 일단 암기는 반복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간을 너무 촉박하게 잡으면 안 되고 좀 반복을 많이 해야 되니까 미리미리 암기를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까지 보고서 유튜브 빨리 끄고 공부하러 가세요.
어, 이거 되게 데자뷰인데?
<laughs>
지금 당장
<laughs> 유튜브를 끄고. 그러면 도비의 꿀팁은 뭐죠?
지금 중간고사 기간인데 시간 없잖아요. 언제 저렇게 에이포 용지로 정리해. 그냥 저처럼 이렇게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어요라는 말이 왜 있는지 아시죠? <laughs> 이게 배짱이 공부법이 아니야. 사실 되게 열심히 노력을 해서 한 번에 압축이 된 거지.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침착한 마음인 거 아시죠? 되게 조급해하고 불안해하는 친구들 많을 텐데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 있을 테니까 음, 열심히 공부해서 시험 잘 보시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세요. <laughs>
네, 재밌게 봐주셨다면
구독과 부탁해!
좋아요. 부탁해.
부탁드려요.
여러분
여러분,
여러분 시험 잘
시험 잘
시험 잘 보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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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